라디오 받아쓰기. 재미있게 우리말을 받아쓰기 해봅니다. 학교 다닐 때 추억도 떠올리고 우리말 실력도 쑥쑥 늘리는 시간이에요. 제가 한 문장을 또박또박 말씀드리면 잘 듣고 받아쓰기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. 오늘 문장은 이거예요. 올인원 제품이 날개 돋친 듯 팔렸다. 이 올인원은 하나 안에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걸 올인원이라고 하죠. 뭐 올인원 화장품도 있고 올인원 속옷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는데 올인원 제품이 날개 돋친 듯 팔렸다. 올인원 제품이 날개 돋친 듯 팔렸다. 이 문장을 받아쓰기해서 카톡이나 문자로 보내주세요. 짧은 문자 오십 원, 긴 문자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구공칠공 번이고요. 카카오톡은 플러스 친구, 경인방송 정말뉴스와 친구 맺기 하시고 카톡 주시면 됩니다. 오늘도 당첨되신 분은 커피와 베이글 세트 선물 드릴 거고요. 다시 한번 문장 알려드리면 올인원 제품이 날개 돋친 듯 팔렸다. 이 문장입니다. 가나다라디오, 라디오 받아쓰기. 오늘 문장은 올인원 제품이 날개 돋친 듯 팔렸다 였습니다. 오늘 문장에서 올인원은요, 영어죠. 하나 안에 다 있다는 뜻으로 올인원 화장품, 뭐 올인원 가전 등으로 쓰는데요. 우리말 순화어가 있습니다. 일체형이라는 말로 이천이 년에 순화어 선정이 됐습니다. 올인원 제품 대신에 일체형 제품이라고 쓰면 되겠고요. 또 날개 돋친 듯이라는 표현은 날개가 밖으로 나와 도드라진 듯의 의미예요. 그래서 날개 돋친 듯 팔렸다라고 하면 그만큼 인기가 있어서 빠르게 팔렸다, 그런 말인데요. 여기에서 돋친 듯이라고 할 때 돋친의 맞춤법이 좀 헷갈리죠. 돋힌으로 해야 되는지 돋친으로 해야 되는지 당연히 디귿 받침이고요. 돋친? 돋힌? 뭐 어색하죠. 돋힌? 그래서 정답은 돋친, 돋친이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바꿨으면 일체형 제품이 날개 돋친 듯 팔렸다가 바른 문장입니다. 어렵죠? <laughs> 오늘 좀 어렵네요. 칠팔이사 님, 올인원 제품이 날개도 흰 듯이라고 쓰셨군요. 팔렸다, 출석. 저 일하고 있어요 하셨고요. 공구칠삼 님도 돋 흰 듯이라고 쓰셔가지고 틀리셨네요. 돋친 듯, 돋친 듯이 맞습니다. 오육칠사 님, 오리온. <laughs> 어, 어? 브랜드명 아니야? <laughs> 올리온이라고 쓰셨어요. 올인원인데 그냥 일체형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. 날개 닫힌 듯, 날개 달린 듯 팔렸. 아, 날개 돋친 듯을 달린 듯 뭐 이렇게 바꿔 쓰는 것도 방법이죠.
팔팔삼공 님, 유난히 순백을 좋아하는 쭈디, 겨울도 좋아하시겠네. 아, 겨울 싫어합니다. 너무 추워요. 그리고 체질이 한번 바뀌었거든요. 제가 한 이천삼 년경 그때쯤 체질이 추위를 너무 많이 타는 체질로 바뀌고 나서 너무 싫어합니다. 무서워요. 올겨울 추울 것 같지 않나요? 느낌이 약간 좀 쎄합니다. 소금숙님도 흰이라고 쓰셨고, 삼공구칠 님 올인원 제품이 날개 돋친 듯 잘 써주셨고요. 칠팔삼육 님 올인원 하면 역시 가나다라디오 아인겨. 지식도 쌓아주고 좋은 노래도 있고 먹을 것도 주고 쭈디의 사 차원 농담도 있는. 아, 요거 바, 자, 바로바로 잘 알아들으시면 저랑 <laughs> 비슷하신 거죠 뭐. <laughs> 코드죠, 코드. 육육일구 님 올인원 제품이 날개 돋친 듯 팔렸다. 오늘도 함께합니다. 잘 써주셨고, 이칠사공 님도 잘 맞춰주셨고요. 삼공구칠 님도 옥디도 오늘 뭐하냐고 물어보시던데 똑같네. 아, 이게 왜냐면요. 나만 일하나? 이런 <laughs> 심정 때문에 설마 다들 뭐 한 반 정도는 일을 하시겠지? 이런 기분으로 물어보는 거니까 저나 옥디나 비슷하겠죠. 우리 옥디도 이제 생방송하고 가셨거든요. 구사일사 님, 받아쓰기 올인원 제품이 날개 돋친 듯 팔렸다. 아빠랑 따뜻한 커피 한잔 하고 싶다 하셨고요. 오육칠사 님 잘 맞춰주셨고, 빵으로도 보내주셨어요. 한성우님, 올인원 제품이 날개, <laughs> 날개 할 때 그 띄어쓰기를 날 개도 친 듯, <laughs> 날 개도 친 듯 팔렸다라고 해주셔서 잠시 웃겼네요. 태채님, 편안하게 받아쓰기 합니다. 올인원 제품이 날개도 친 듯 팔렸다. 잘 맞춰주셨고, 희님, 일체형 제품이 날개도 친 듯 팔렸다. 여길로 보내는 게 맞나요? 맞습니다. 정답도 잘 맞춰주셨고요. 강형님도 일체형 제품이 날개도 친 듯, 아, 돛 할 때는 시옷 받침이 아니고 디귿 받침인 것도 기억해 주시고요. 요즘에 이런 거 많아가지고 유혹이 많죠. 민님, 올인원 제품이 날개도 친 듯 팔렸다. 잘 맞춰주셨고, 김성복님, 올인원 제품이 날개도 친 듯, 아, 도에다가 티읕 받침을 쓰셨는데 요거는 디귿 받침이 맞습니다. 팔렸다. 저 오늘 쉬는 날이에요. 어제 부모님 댁 고구마 캐고 힘들어서, 어머, 요즘 고구마철이잖아요. 맛있는 고구마의 정보가 혹시 있으시면 저희한테 문자로 좀. <laughs> 고구마도 되게 맛있는 거 고르기가 힘든 거 아시죠? 다 맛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 정보가 중요한데. 김선아 님도 올인원 제품이 날, 아, 날개 할 땐 또 어이가 아니라 아이죠. 날개. 아까 전에 그 띄어쓰기 잘못하신 날개도친 할 때 그게 웃겼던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잊지 않고 앞으로는 쓰실 수 있을 거예요.
기역 비읍 기역님, 올인원 제품이 날개도 흰이라고 쓰셨네요. 아, 이게 은근히 은근히 오늘은 조금 헷갈려 하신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잘 맞춰주셨고요. 아, 또 기발하게 우리 삼오오칠 님께서 올인원 제품이 날개 돋친 듯 할 때 치읓 받침을 쓰셨는데 그건 이제 돛담배 할 때 그 치읓이죠. 그러니까 여기 디귿 받침인 거 기억해 주시고요. 이칠공일 님, 올인원 제품이 날개 돋힌 듯. 아, 아빠가 화장품 올인원 쓰세요. 아빠들은 올인원 그 일체형이 편하죠. 근데 흰 듯이라고 쓰셔가지고. 삼오오칠 님이 돋친 듯 쉽네요 하셨다가 돋 흰 듯인가요? 아니, 엄마가 돛을 디귿이라고 쓰고 오늘은 치읓 제가 썼는데 제가 틀린 건, 아, 틀리셨어요. 그리고 어머니가 맞으셨고, 근데 또 흰 듯이 틀렸기 때문에 둘 다 틀리셨다는 슬픈 얘기를 전하면서, 그래서 오늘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. 오늘 당첨자는 바로바로 이분입니다. 육칠구구 님, 올인원 제품이 날개 돋친 듯 팔렸다. 초등학생 딸과 열심히 해서 보내요. 라고 해주셨는데요. 잘 맞춰주셨고요. 오늘 당첨되셨습니다. 저희가 선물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릴게요.